쌤쌤티비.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실 아직 케이스 세 개가 안 왔어요. 그래서 좀 더 기다렸다가 다 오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언제 올지도 모르겠고 너무 미뤄지는 것 같아서 일단 세 개는 제외하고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랑 하나하나씩 까보면서 옷을 입혀줘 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저랑 같이 하나씩 입혀보실래요? 짠! 먼저 준비물은 에어팟 준비해 주시고요. 제일 먼저 뭐부터 입혀볼까요? 얘부터. 이렇게 왔네요. 세서미 스트릿의 쿠키몬스터입니다. 슉 넣어주세요. 밑에는 이렇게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슉 들어가 있고요. 뚜껑 닫아주시고. 키링이 너무 귀여워요. 그죠? 얘를 이렇게 똑 따서 여기에 걸어줍니다. 귀여워. 가격이 궁금하시죠? 요 아이의 가격은 삼천육백구십사 원이었습니다. 다음, 다음에는 뭘 입혀줄까요? 이제 그만 벗겨줄게요. 벗길 때는 뚜껑부터 벗겨주시고요. 여기 밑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쑥 빼주세요.
닫았다. 다음에는 요 녀석 어때요? 호빵맨? 얘도 키링이 너무 예뻐가지고 뿅 반해가지고 산 애예요. 너무 귀엽죠? 다 먹은 사각. 실리콘 케이스에 다들 쑥 들어가는 편이에요. 이렇게 닫아주고. 어때요? 얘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의 가격은 사천백사십삼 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얘, 제가 제일 애정했던 아이예요. 보세요. 구슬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움직여요, 심지어. 들고 다니면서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기분 좋아지는 그런 키링이에요. 너무 귀엽다. 방금 본 호빵맨이랑 똑같아요. 사천백사십삼 원에 구입했습니다. 다음. 다음에는 요 호빵맨. 얘도 너무 귀여워서 산 건데요. 얘는 처음 그 사이트에서 봤을 때 제일 예쁘고 귀여워가지고 두 개를 샀어요. 선물하려고. 근데 막상 좀 실물은 봤을 땐 좀 그냥 그랬어요. 호빵맨 키링이랑 방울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귀엽죠? 방울 소리도 나고 귀여워. 이 아이의 가격은 사천백사십삼 원이었습니다. 다음 요거 한번 입혀줘 볼게요. 귀엽다. 이렇게. 얘는 다른 그런 실리콘 케이스랑 다르게 엄청 두꺼워요. 보이시죠? 이렇게 두께감이. 오. 왠지 되게 튼튼할 것 같아요. 막 던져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어, 들어갈 때도 좀 뻑뻑하게 들어가긴 하는데 꾹꾹 눌러주면 되고요. 뚜껑이 따로 분리되어 있죠, 얘는. 이렇게 꾹꾹 씌워줬더니 어때요? 귀엽나요? 얘는 여기 마개가 없고요. 여기 뒷부분도 이렇게 그냥 뚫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안 좋은 점이 무선 충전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충전되는 불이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그 확인이 가능한데 다른 애들은 그래도 실리콘 케이스가 이렇게 덮여 있어도 비치거든요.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근데 얘는 전혀 티가 안 나네요. 두꺼워서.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샀던 것 중에 제일 실망했던 아이예요. 너무 퀄리티가 안 좋아서 여기 다 뜯겨 있고 패여 있고 여기도 막 사실 찢어져 있어요. 사실 이만큼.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때는 어느 정도 각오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눈으로 보고 사지 않는 이상 이런 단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귀여우니까. 이 아이의 가격은 사천이백사십삼 원이었습니다. 제가 산 것들 중에서는 좀 비쌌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어우, 두꺼워서 잘 안 빠져. 다음엔 이거. 제가 세서미스트릿 문구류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문구들 쓸 때 얘네들이랑 같이 있으면 또 세트처럼 귀여울 것 같아서 세서미 스트릿을 구매했습니다. 가격이 저렴한데 딱히 퀄리티가 되게 좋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저처럼 한 개 오래 못 쓰시고 금방금방 질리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 아이의 가격은 삼천육백구십사 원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아, 키링. 이거는 키링이랑 케이스랑 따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합쳐져서 파는 애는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차라리 따로따로 사는 게 저렴하길래 한번 따로따로 구매를 해봤어요. 보라색 케이스에다가 키링을 달아드릴게요. 짠! 어떤가요? 너무 귀엽죠? 주사위 뒷모습.
얘네들의 가격은요. 키링 가격은 이천오백이십일 원이었고요. 음, 케이스 하나의 가격은 천백삼십육 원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거 입혀볼까요? 귀엽죠? 색깔이 예뻐서 샀는데 얘는 일단 케이스가 불량인 것 같아요. 너무 커요. 어, 이것도 너무 커요. 이 뭐야? 아, 스누피 키링은 귀여운데 이 케이스가 불량인 것 같아요. 너무 옷이 커서 쓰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좀 그렇네요. 얘 가격은 삼천사백오십칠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얘도 키링만 샀는데요. 사실 이 케이스에다가 이 키링만 바꿔서 끼려고 했는데 케이스가 불량이라서 좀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키링만 빼서 이 우디로 넣어줄게요. 너무 귀엽죠? 토이스토리가 개봉한 지가 꽤 됐는데 아직까지도 그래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것 같았어요. 이 키링의 가격은 어, 비싸다. 삼천칠백삼십이 원이었습니다. 나중에 이 키링만 따로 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요거 보여드릴게요. 검정색 케이스. 검정색 케이스에 요 고양이 너무 귀엽죠? 짜잔! 귀여워. 요 아이의 가격은 사천백사십삼 원이었습니다. 다음엔 요거 배트맨이에요. 마블 시리즈에서 배트맨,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되게 다들 귀여웠었는데 저는 배트맨만 구입을 했어요. 일단 얘도 조금 두께감이 있는 편이죠. 이렇게 슉 넣어주고 어.
멋있어졌나요? 퀄리티가 괜찮아요. 얘는 상대적으로 되게 가격이 저렴했었거든요. 이렇게 얘도 앞뒤로 이렇게 배트맨. 괜찮다. 얘 가격은 이천팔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에어팟 케이스 하울 영상이 마무리가 됐고요. 케이스 구매 정보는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도착하지 않은 세 개의 케이스는 궁금하시다는 요청이 있을 경우 따로 영상을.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은 무슨 옷을 입혀줄지, 음, 오늘의 저의 픽은 바로바로 요거! 불량이니까 빨리 써서 없애버려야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음.